안녕 환자 여러분, 이번 시간은 겁나 오랜만에 돌아온 환희의 탈색 시간입니다. 와! <laughs> 제가 두 달 전쯤인가요? 이 흑발병이란 게 걸렸었죠. 아, 흑발병 진짜 너무 정말 어마무시한 병입니다. 아, 세상의 모든 색이 미워지기 시작하더니 특히 애쉬가 들어간 색은 그렇게 미워지기 시작하고, 까만 머리 하신 분들은 다 이뻐 보이고 멋져 보이고 또 눈을 가... 여튼 그래서 흑발로 염색을 해버렸고 지금까지 시간이 한 두 달 정도 흘렀네요. 근데 그저껜가요? 갑자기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탈색병이란 게 또 와버렸어요. 탈색병 정말 너무 어마무시한 진짜 그런 병입니다. 이 눈을 뜨... 그래서 다시 탈색을 해볼까 하는데요. 오늘 사용할 탈색약은 이지엔에서 나오는 블랙백이라는 탈색약입니다. 제가 아무래도 흑발로 염색을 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블랙빼기, 이 블랙빼기라는 이 상품명이 제 맘에 아주 쏙 들어와가지고 이번에는 이 제품으로 탈색을 해볼까 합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오천구백 원이고요. 올리브영에서 굉장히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마지막 흑발이 될 수도 있으니까 흑발이랑 사진을 찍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쁘게 찍어야 되는데. 흑발아 안녕. 잘가. 널 좋아했었어. 그럼 이제 탈색을 시작해보죠. 오늘 준비물 탈색약, 염색볼, 염색비, 린스. 일단은 이 탈색약을 까서 확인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탈색제 두 개랑 산화제가 한 통 들어있습니다. 메디거 같은 경우는 탈색약이 이렇게 한 팩만 들어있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탈색제가 두 포 들어있네요. 어, 가격이 두 배 정도 차이 나는데 어, 이지엔 거 같은 경우는 두 포 들어있고 메디거 같은 경우는 한 포 들어있고, 네, 정확한 양은 모르지만 하여튼 이게 두 배 더 많으니까 비슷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럼 이제 이 탈색제와 염모제, 린스를 이 염색 볼 안에 넣고 쑥 하고 섞어서 머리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다 섞었는데 생각보다 양이 엄청 적어요. 아무래도 한 박스를 더 까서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은느 한 박스를 더 까넣죠. 이렇게 탈색제와 산화제 그리고 린스까지 섞어가지고 한 요정도 농도를 만들어줬어요. 가격은 두 배고 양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애매하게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 통을 더 썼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를 머리에다가 착착착착 하고 아주 조심스럽게 발라주면 됩니다. 그럼 바르지요. 지금 현재 제 머리는 건강한 모발을 위해서 하루 동안 안 감은 상태입니다. 다만 한 가지 이제 걱정이 있다면 제가 이걸 검정색으로 염색을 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얼룩이 너무 많이 지지 않을까 하는, 네, 좀 그런 걱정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얼룩이 지긴 하겠지만 생각보다 더 많이 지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있습니다. 뭐 최대한 안 지길 바래야죠. 뭐 흑발로 염색한 제 잘못이죠. 사실 이렇게 탈색약 바르고 하다 보면은 할 말도 없고 뭐 이것저것 할 것도 없고, 사실 여러분도 이렇게 계속 보다 보면은 지루하고 하니까 빨리빨리 넘기죠.
머리에 탈색약을 다 발랐는데요. 확실히 까만색으로 염색을 했다가 탈색약을 발라서 그런지 머리가 붉은색으로 삭삭하고 빠지네요. 이 상태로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좀 이따 봬요. 시간이 한 이십 분 정도 흘렀어요. 이십 분 정도 흘렀는데 머리 위에가 이제 뭐 불구스름하게 해가지고 뭐 살짝 핑크 같기도 하고 주황색 같기도 하고 막 굉장히 이상한 색으로 서서히 빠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머리를 감을까 합니다. 머리를 감고 왔어요. 이제 확인을 해보죠. 짜라랍따따 쌉싸랍싸랍. 머리가 엄청 그냥 주황색이 됐네. 생각보다 얼룩이 많이는 안 졌어요. 그거 다행이다. 앞머리 있는데 제가 이거 꼼꼼히 안 발랐나봐요. 이쪽에 조금 이렇게 지고 나머지 부위 같은 경우는 별로 안 좋고, 이 구렛나루 같은 데 보면은 이쪽도 완전히 이제 자연모였으니까 딱 이제 자연모 빠지는 만큼 빠졌는데, 이제 전에 흑발로 염색했던 데는 아무래도 새빨갛게 빠졌네요. 살짝 주황빛이 엄청 많이 도네요. 이천 년대 초 이제 스타일? 뭔가 그런 느낌? 네, 그런 느낌이네요. 이제 머리를 말려가지고 얼룩진 데도 확인하고 제대로 색도 한번 보도록 합시다. 머리를 다 말렸어요. 어, 사실 아까 머리 마르기 전과 크게 색 차이는 없고, 어, 네, 그렇습니다. 그냥 생각했던 것보다는 얼룩이 안 져가지고 되게 어, 만족하는, 네, 그런 바입니다. 어, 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이 빠졌어요. 괜찮게. 그래가지고, 어, 이 정도면은, 어, 좀 괜찮겠다. 흑발로 다음에 한 번 더 해도 되겠다 라는, 네, 생각이 듭니다. 근데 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다시는 흑발은 이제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염색을 하면은 그 어떤 색도 이쁘게 먹을 것 같진 않네요. 여러분, 흑발을 하고 탈색을 하면 요렇게 됩니다. 저도 사실 흑발을 하고 탈색을 이렇게 제대로 해본 적은 처음이라 가지고 어떻게 빠질까 하고 궁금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게 빠졌네요. 근데 얼른 염색하고 싶다. 머리가 이천 년대 초반 머리 같아. 다른 색도 하고 싶어서 얼른 또 탈색을 한 번 더 해야겠어요. 오늘은 제 두피 건강을 위해서 이쯤에서 마치고 내일 또 탈색을 한 번 더 해가지고 쫙 빼도록 해야겠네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좀 더 알차고 재미나고 생생정보통 같으면서 좀 더 신기방기하고 망고 톡톡톡 트로피카나 하는 하여튼 뭔가 아주 정신없는, 네, 정신이 없네요. 아주 신박한 영상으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슈, 빠숑! 다시 까만색으로 염색하고 싶은데 또 어색한데 이렇게 또 탈색하니까.
이 영상을 본 나는 구독을 하고 싶다. 나는 좋아요가 누르고 싶다. 나는 친구에게 공유를 하고 싶다. 나는 행복하다.